안녕하세요, 뿔오보입니다. 오늘은 현재 생각보다 강력한 덱 메카 무법자 진덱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무법자 유닛들이 꽤 상향을 먹으면서 메카를 쓰면서 앞라인을 버텨주면 은근히 진애들과 비에고의 딜로 정리하는 그림이 많이 나옵니다. 4레벨에는 에이스를 이용하시며 앞라인을 잡아주시고 5레벨에는 리븐으로 바꿔주면서 엄호대 싸움꾼을 넣어주세요. 6레벨에는 알리와 백스를 이용해 방패대와 마스코트를 넣고 7레벨에는 진과 무법자를 넣어주면서 3무법자를 켜주시고 8레벨이 되면 메카와 5무법자를 같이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법자 문장이 있다면 9레벨에 7무법을 만들어주시면서 비에고한테도 템을 넣어주시면 같이 캐리가 가능합니다. 진 아이템은 라위는 필수, 인피, 주검 거학중 선택해주시고 레오나 아이템은 탱템 아무거나 좋습니다. 추천 증강으로는 진이나 레오나의 영웅 증강, 덱 구성 유닛 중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증강, 무법자 문장이나 균열방랑자 문장 좋고요. 캐리 유닛이 많아서 아이템 관련된 증강 좋습니다. 또 후반에 도움되는 증강과 전투에 도움되는 증강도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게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검 먹고 시작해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피바를 이용한 덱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지금 드레이븐이 있었으면은 전투훈련 먹으면서 전투훈련 드레이븐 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드레이븐이 없으니까 이거는 일단 사냥의 전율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이프 해날 하면서 카밀 덱도 있는데 그러면 카밀로 너무 덱이 좁혀지다 보니까 그냥 사냥의 전율 먹고 일단 5초마다 공격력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카밀 쪽 빌드업 하면서 카밀 나오면은 뭐 카밀 사냥의 전율도 나쁜 증강은 아니니까 그냥 카밀 쪽 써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한 가지 덱에 좀 잡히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웬만하면 첫 증강 같은 경우에는 좀 광범위한 증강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냥의 전율을 선택해줬어요. 일단 초밥까지 왔고요. 일단 인피까지는 확정일 것 같고, 이러면은 웬만하면 카밀 덱 할 가능성이 조금 높긴 한데 카밀 덱을 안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만약에 3-2에서 카밀 영웅 증강이 안 나온다면은 다른 덱까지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은 카밀로 진행을 해줄 것 같아요. 오케이, 3연승 좋고요.
일단 4연승으로 크립까지 왔고 카밀 너무 좋아요. 아, 연은? 일단 구원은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한데 특성의 고서는 좋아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유지를 해줄게요. 이게 카밀 쪽으로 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돈은 최대한 아끼면서 카밀 reroll을 일단은 염두를 해두고 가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가 뭐 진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벨베스로 충분히 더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다른 덱들을 조금 생각하면서 플레이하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일단 구원은 만들어 놨고요. 아쉽게 졌죠. 카밀이 좀 사냥의 전율만 잘 쳐줘줬으면 이길만 했는데 조금 아쉬웠고요, 이건. 일단 증강 볼게요. 골드 증강. 이러면 무법자 문장 먹고 진 쪽으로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카밀 reroll보다는 진이 더 좋을 것 같고, 카밀이 만약에 막 잘 뜬 상황이면은 그냥 여기서 카밀 쪽으로 밀어붙여도 되는데 일단 특성의 고석 깔게요. 먹을 게 진짜 하나도 없죠. 일단 마스코트? 그나마 진의 균열방랑자에 백스가 들어가니까 알리스타 자리에 마스코트를 껴줄 수도 있기 때문에 마스코트를 먹어줬고요. 이러면은 마스코트까지 활용을 해야 되니까 웬만하면 진 쪽으로 갈 것 같네요. 그냥 레벨업하고 좀만 돌릴게요. 벨베스 나왔으니까 스탑 합시다. 벨베스한테 무법자 문장 주면 될 것 같고, 상점 정리하면은 30원 딱 되죠. 일단 빌드업은 카밀로 쭉 가다가 웬만하면은 메카스는 무법자 진 쪽으로 갈 것 같네요. 왜냐면은 이제 구원도 만들었기 때문에 메카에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죠. 아, 이거 이겨주면 진짜 좋을 텐데. 이길만 해요. 루시안이 사냥의 전율이라 모릅니다, 이거. 잡아주고. 아, 졌죠. 아쉽게 졌고요. 일단 초밥까지는 왔고요. 여기서는 곡궁 먹어줄게요. 라위가. 야쏘 팔아주고 곡궁 미리 넣어놓겠습니다. 이러면 일단 됐죠. 왜냐면은 지금 사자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르블랑까지 쓰면서 빌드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공격력 또 나왔죠? 이러면 공격력 36%거든요? 아, 이러면 조금 아쉬운데 그냥 사자방 카밀에도 진짜 셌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는 너무 결과론적인 판단이었으니까 일단 진행합시다.
근데 뭐 저템 그대로 하면서 워윅한테 넘겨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아요. 지금 보고 있는 덱은 그러면 두 개가 되겠죠? 워윅이랑 가렌을 쓰는 진덱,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하나의 덱을 너무 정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 가지 덱, 이걸로도 바꿀 수 있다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하시고 플레이하시면 훨씬 더 도움 되실 거예요. 일단 creep까지는 왔고요. 레벨업을 찍고 싶은데 이자 한번 보고 찍을게요. 오케이, 이러면 레벨업 되죠. 미리 찍어놓고 조금만 돌려보고 싶긴 한데 조금만 돌려봅시다. 가렌. 이러면 여기서 스탑이죠. 르블랑은 일단 팔고 이자까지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상황 자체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사자방에 사무법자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합을 갖추고 있어서 크게 질 것 같지도 않고요. 이 정도면은 지금 빌드업 과정은 무난하고, 다음에 증강 보고 만약에 영웅 증강이 뜬다면은 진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워윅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영웅 증강이 안 뜬다면은 그냥 지금 상황에 좋은 거는 그냥 무법자 쪽으로 가는 게 낫죠. 무법자 문장이 관련된 특성을 하나 가져오면서 그렇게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카밀이 센 모습이고요. 궁 한 번만? 오케이, 이겼습니다. 4연승 너무 좋고요. 템포도 지금 적절한 것 같죠? 오케이, 영웅 증강이 나왔는데, 이거는 레오나 가져오는 것도 괜찮고 피들스틱 가져오면서 무법자 가는 것도 괜찮았는데 그냥 레오나 먹고 깔끔하게 메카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무법자까지 들어가서 엄청 좋기 때문에 그냥 레오나를 가져왔습니다. 레오나한테 구원 들어가고요. 이러면 이제 카밀을 웬만하면 정리를 하고 싶은데 일단 돌려볼게요. 진 하나 나오면 좋으니까. 피들스틱, 이런 피들스틱한테 무법자 바로 주고요. 일단 무법자 하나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무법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이대로 진행하고 피들스틱한테 무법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코트 같은 경우엔 일단 루시안 주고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이제 만약에 진이 나온다면 블리츠 자리를 빼고 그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좋습니다. 피들스틱 궁 잘 들어갔어요? 아, 이걸 이기죠. 이게 무들스틱입니다. 일단 초밥까지 왔고, 여기서는 이즈리얼 먹으면서 그냥 라위 쪽 설계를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만 나오면 진짜 끝이거든요. 이제 진 나오면은 균열방랑자까지 켜주면서 진짜 좋은데 나왔어요. 이러면 끝났죠? 카메 바려주고 바로 백스를 블리츠 대신 투입해주면서 균열방랑자 켜줄게요. 이렇게 하면 균열방랑자 깔끔하게 됩니다. 필요 없는 유닛들은 팔아주고요. 진한테 라위, 인피만 넣어주고 피바라기는 레오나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레오나 피바가 또 상당히 좋죠. 그리고 마스코트는 일단 그냥 파이크 주고 켜주기만 하겠습니다. 조합은 일단 끝난 것 같죠? 기본 조합은 끝났고 여기서 9레벨 가게 된다면 뭐 우르곳 같은 value 유닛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황소부대 방패덱 켜주는 알리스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번 판은 무드스틱이기 때문에 비에고템보다는 피들스틱 아이템을 먼저 설계를 해줄게요. 9레벨은 갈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정도 파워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7연승 너무 좋고요. 8연승으로 아우솔까지 왔고요. 아, 템이 좀 애매한데 일단 이온 하나는 확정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그러면은 연운이랑 어울릴만한 게 쓸큰지? 스태틱보다는 쓸큰지가 나을 것 같아요. 대천사랑 이온으로 갈게요. 이러면 일단 피들스틱도 충분히 강력한 아이템을 가져갔죠. 이제 9레벨 찍고 피들스틱 2성, 레오나 2성, 뭐 가렌 2성, 진 2성 뭐 이렇게 2성장만 해주면은 무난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1성인데 왜 이렇게 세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뻐기고 있는 이유는 충분히 deck value가 엄청나게 좋고 필요한 유닛들을 다 뽑았기 때문에 그냥 아끼면서 레오나 3성, 아니 레오나 2성까지 노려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낄 때는 상대방을 확인하고 확실히 아끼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 초밥까지 왔고요. 저기 무법자 문장이 있는데 저거 먹으면은 그냥 9레벨에 알리스타 안 넣고 7무법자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먹었죠. 이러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9레벨 가서 7무법 되면은 끝납니다. 그냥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그냥 레벨업하고 무법자 한번 찾아볼게요. 이 정도면 레벨업 할만하죠? 레벨업 먼저 할게요. 그냥 20원? 가렌. 무법자 하나만, 카밀 하나만 나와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진. 안 나왔죠? <laughs> 일단은 파이크를 넣어 놓을게요. 아쉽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무법자는 일단 백스를 줄게요. 백스가 뒤에서 딜을 그래도 더 많이 할 것 같으니까 백스를 주고. 와, 7무법이면 진짜 셀 것 같은데. 이런 덱 지금 이즈리얼 2성이죠? 근데 이길 수 있어요. 아직 6무법인데 충분히 이깁니다. 피들스틱이 오른쪽 그냥 다 쓸어버렸고요. 이러면 이즈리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즈리얼 2성이어도 <laughs> 제가 이겨요. 진 1성으로 이깁니다. 레오나 1성, 피들스틱 1성인데 이김죠. 일단 모르가나까지 왔고요. 주검이죠, 이건. 수맹 아니면 주검인데 레오나 탱템은 좀 더 단단한 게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주검으로 가도록 할게요. 돌려주겠습니다. 백스. 레오나 2성을 찍어야 되는데 레오나가 진짜 안 나오네요. 피들도 안 나오고 있고요. 9레벨인데. 아니 다른 데는 누누 2성에 뭐 레오나 2성에 모데 2성에 뭐 다 2성인데 왜 저 <laughs> 이분이 견제를 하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저분이 이즈리얼 증강이라서 아마 9레벨을 빨리 갔을 거거든요. value는 지금 확실히 딸리죠. 근데 보세요. 7무법은 다릅니다. 피들스틱이 오른쪽 쓸어주고요. 레오나 잘 버티고 있고요. 진 뒤에서 쏠쏠이 딜하고 있어요. 이겼죠 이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좀 좋은 탱템이 나오길 바랬는데 일단 맛있는 탱템은 없고요. 그나마 에이스? 에이스 아니면은 고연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에이스로 가죠. 에이스 가면서 그냥 백스가 스킬 하나하나 쓸 때 에이스 터지면서 이제 마무리하는 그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드디어 레오나 나왔죠. 이러면은 아, 레오나 안 나오네요. 이성만 붙으면 진짜 좋을 텐데. 일단 에이스는 백스한테 주고요. 여기가 레오나를 두 개를 잡고 있고 필드에도 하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도 찾아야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레오나를 뺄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레오나는 어쩔 수 없이 찾아야 되는 상황이고 돈을 조금은 모아볼게요. 어차피 2덱은 이겨요. 저 3등분이 문제거든요. 룰루리롤덱. 저거를 <laughs> 왜 못 뚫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셉니다.
일단 우르곤 라운드까지 왔고요. 용발이죠. 이거는 지금 룰루덱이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용발 선택하고 돌려볼게요. 우르곳 필요 없고요. 레오나 이성만 좀 붙으면 좋겠는데. 아, 붙었죠. 이러면은 모데 두 마리 남긴 했는데 돈 없으니까 그냥 마지막에 모데 팔면서 레오나 삽시다. 어차피 제가 그냥 보내버리면 돼요. 뭐야, 항복했죠. <laughs> 이러면은 이제 마지막 전투인데, 아, 저 룰루를 진짜 이기기가 너무 빡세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삼성작도 좀 잘 돼 있는 편이긴 하지만 이 원형낫의 신드라 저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레오나가 일단 잘 버텼거든요, 이번 판은. 피들스틱 오른쪽 정리해주고 룰루까지. 이러면 이길만해요. 아니 아까도 이렇게 지고 이게 리신을 못 들어서 지네요. 치감이 없어서 그런가. 아, 이렇게 2등, 이거 진짜 1등 한 판이었는데 2등을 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뭐 일단은 이 덱이 진짜 좋은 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실 것 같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